안녕하십니까. 기상청 날씨 해설 윤익상입니다. 주말부터 낮에는 봄을 느낄 수 있을 만큼 날씨가 좋았는데요. 모레 오후에 강수가 시작되기 전까지 화창한 날씨는 이어질 전망입니다. 아, 현재 실황을 살펴보시면 아, 고기압 영향권에서 전국이 구름 한 점 없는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는데요. 아, 다만 동풍의 영향을 받는 동쪽 지방을 중심으로는 구름 많고 어, 경상도 일부 지역에서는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습니다. 이러한 빗방울은 밤이 되면서 어, 대부분 종료될 것으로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기온 현황이 되겠는데요. 오늘 아침에는 뭐 해안 지역을 제외한 뭐 전국 대부분 지역이 영하의 추운 날씨를 보였고, 어, 낮에는 기온이 큰 폭으로 오르면서 십 도 이상 나타나는 지역이 많았고, 어, 그에 따라서 일교차가 크게 나타났습니다. 아, 다음은 그 서울 지역의 그 주말부터 그 모레까지 예상되는 최저 최고 기온을 통해서 그 일교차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까지 뭐 십 도 이상의 큰 일교차를 보였는데요. 어, 내일은 뭐 십이 도까지 벌어지면서, 어, 이번 일교차의 좀 정점이 될 것으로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고기압 영향권에서 일교차가 커지는 이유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보시는 그림은 야간의 복사냉각 모식도가 되겠는데요. 어, 밤이 되면 태양으로부터 오는 에너지, 즉 태양 복사 에너지가 없는 상태에서, 어, 지구로부터 대기 중으로 방출하는 지구 복사 에너지만 있게 됩니다. 그로 인해서, 어, 지표가 냉각이 되고 지표 부근의 공기 온도가 하강을 하게 되는데요. 어, 고기압 영향권에서는, 어, 이불 역할을 하는 구름대가 없기 때문에, 어, 지표 부근 온도는 더욱더 하강을 하게 되고요. 어, 이 하강한 공기 덩어리는, 어, 바람이 약하기 때문에 모여 있으면서, 어, 기온을 더욱더 크게 떨어뜨리면서 떨어뜨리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이제 복사 냉각이 되겠습니다. 반면에, 어, 낮에는 태양 복사 에너지가 강하게 나타나면서, 어, 기온이 크게 오르면서, 어, 일교차가 크게 나타나는 그런 원인이 되겠습니다. 아, 다음은 내일과 모레 날씨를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아, 내일은 고기압 영향권에서 뭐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겠는데요. 어, 모레는 서쪽에서 접근하는 뭐 기압골 영향을 받으면서, 어, 점차 흐려져서, 어, 오후에 서쪽 지방부터 좀 강수가 있을 것으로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어, 지금까지 기온과 모레 강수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최근 들어 낮 기온이 많이 오르지만 아침 저녁으로는 기온이 떨어지면서 감기 걸리기 쉬운 날씨입니다. 옷차림에 각별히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